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사연은 냄새가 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청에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제목, 시누이가 자꾸 기름똥을 싸요. 이거 진짜 사람이 미칩니다. 돌아버리겠어요. 최대한 간결하게 쓰겠습니다. 시누이가 아직 대학생인데요. 자기 친구랑 방을 같이 쓰다가 최근 문제가 생겨 저희 집에 잠깐 들어와 살고 있어요. 평소 제가 시댁이랑 무난무난 사이좋게 지냈고요. 그러다 보니 시누이하고도 사이가 정말 좋았습니다. 해서 얘는 저를 그냥 언니처럼 따르고 저는 또 동생이라 여겨 서로 간 호칭도 그래요. 그냥 언니 언니 이러고 저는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이러면서 이름 부르고 누가 보면 진짜 자매처럼 친자매처럼 그렇게 지냈는데 예, 여기까진 아무 문제 없어요. 다 좋아요. 그런데 그래요. 얘가 저희 집에 왔다고 해서 갑자기 안 하던 시자질을 한다거나 갑자기 싸가지가 탁 튀어나온 것도 아니고 다 괜찮은데 그런데 그 망할 기름똥, 기름똥! 얘가요 똥만 쌌다 하면 화장실 문제 때문에 그냥 사람이 미치겠습니다. 돌아버리겠어요. 그 뭐라고 하더라? 그 지난 겨울 동안 살이 쪘니 어쨌니? 아, 지가 곰도 아니고 말이야. 아니지. 곰은 살이 빠지죠. 이러더니 무슨 다이어트 약이랍시고 이상한 뭔가를 가져오더니 이걸 물에다 타먹는 모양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걸 먹게 되면 몸속으로 흡수되어야 할 그 기름 있죠. 이거를 어찌저찌 흡수가 못 되도록 방해를 해서 그러니까 그 기름을 그냥 똥으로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약이라고 했는데요. 이게 바로 문제가 되는 거지요. 얘가 화장실만 들어갔다 하면 변기는 물론 그 주변에 온통 똥기름 테러를 해요. 아니 무슨 핵똥을 싸는 것도 아니고 냄새 어쩔 거야. 저희 집 변기에 비데 달려있거든요. 그런데 그 비데 너무너무 더러워서 아예 쓸 수가 없습니다. 그 비데에 물 나오는 곳 있죠? 삥 해가 칙 하는데 거기에 얼룩덜룩한 똥기름이 다 묻어가지고 도무지 이거는 사용할 엄두도 안 납니다. 진짜 난리도 난리도 이런 똥난리가 없어요. 그래도 처음에 또 여자애고 민망해 할까 싶어서 제가 조용히 말없이 치우곤 했습니다. 사실 저도 사람이다 보니 변을 보고 뒤처리 깜빡하고 물 안 내리고 나올 때도 있으니까 누구에게나 사정은 다 있는 거니까 이해를 했지요. 그런데 이런 것도 한두 번이어야지. 저도 모르게 변기가 막힌 적이 있었나 봐요. 아까 보니까 그 뚫어뻥에 그 망할 시누이 똥기름이 잔뜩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게 기름인 거예요. 기름이다 보니 잘 씻기지도 않아요. 그래서 냄새가 화장실 악취가 장난 아닙니다. 코 썩어나요. 그냥 뭐 옛날 그 푸세식 화장실 그런 냄새가 납니다. 아우, 화장실 청소를 매일매일 하는데도 불구하고 화장실 다녀온 남편이 저한테 그래요. 아이씨, 냄새야. 아니 무슨 시궁창도 아니고 말이야. 아니 우리 집은 화장실 청소를 안 하는 건가? 어? 그래서 안 되겠다 싶은 마음에 제가 시누이한테 그랬어요. 땡땡아, 너 화장실 들어가서 볼일 보고 나올 때 그냥 나오지 말고 샤워기로 변기에 이렇게 물이라도 한번 좀 뿌려줄래? 이거는 그러니까 청소 좀 해라. 네 똥 좀 닦고 나와라. 그런 의미인데 제 딴에는 그래도 애 민망해 할까봐 조심스럽게 이렇게 돌려서 약하게 말을 한 거죠. 그런데 얘는 <clears throat> 아무렇지 않은 듯 알았어요 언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얘가 알아들었구나 했는데 이 똥기름 같은 게 진짜 커브 위에 물만 찍 뿌리고 나와요. 똥기름 그대로 있고 물만 찍 물만 찍찍. 아우. 이러다 보니 저희 남편은 볼일을 보려고 할 때마다 늘 뭐라 뭐라 소리를 쳐요. 매번 변기 커버에 물이 묻어 있으니 뭐 자기도 짜증이 났겠죠. 예, 이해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다 특히 며칠 전에는 이 남편이 정말 많이 빡쳤는지 지 동생한테 야, 김땡땡, 니네 임마 똥을 싸고 물을 뿌렸으면 닦아야지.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매번, 어? 이러면서 막 버럭버럭 화를 내는데, 그러면서 시누이가 또 아, 뭐 언니가 물 뿌리라고 해서 뿌린 건데 왜 나한테 지랄이야 이러면서 바락바락 지 오빠한테 대듭니다. 뭐 자기 오빠가 갑자기 지한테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니까 본인도 모르게 뭐 새언니인 제 핑계를 댔다라는 건 저도 솔직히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전 많이 서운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화를 낼 때 일부러 가만히 있었습니다. 실은 저희 남편에게 좀 다혈질 기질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그냥 뭐 좋게 좋게 말을 해도 될 거를 꼭 무슨 화가 난 사람처럼 말하는 그런 버릇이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 저도 그걸 누구보다 잘 아니까 시누이가 저희 집으로 들어오게 됐을 때, 아, 그래, 진짜 웬만하면 터치하지 말자, 제가 이런 생각을 했었단 말입니다. 괜히 또 소리 지르고 싸울까봐. 그래도 그럴만한 게 시댁에서 남매가 마주치기만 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걸로 소리 높이고 싸우고 치고받고, 아, 너무 보기 싫었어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만큼은 절대 안 그랬으면 하는 마음에 터치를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겁니다. 그랬는데 이날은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시누이한테 너무 서운했어요. 제 핑계를 대니까. 그래서 버럭버럭 화를 내는 남편 말리지 않고 그냥 놔뒀습니다. 야, 아씨, 너는 여자애가 말이야. 똥을 저따구로 싸지르고 창피한 줄도 모르네 이게. 이거는 뭐 온 천지 사방에 똥기름 다 묻혀놓고 말이야. 앞으로 우리 집에 있는 동안엔 화장실 청소 네가 해라. 아니 임마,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려면 운동을 해. 왜 약을 처먹고 지랄이야? 어? 등등등.
이러면서 버럭버럭 난리를 치니까 뭐 시누이도 나중에 막 화가 나서 뭐 울고 불고 같이 난리치고 결국 그러다가 자기 집에다 전화를 했나 봐요. 어머님한테. 이날 밤에 저희 시어머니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저한테요. 아이고 땡땡아 미안하다. 내가 최대한 빨리 방 구해서 나가게 할 테니까 네가 조금만 참아다오. 내가 진짜 미안하다. 이렇듯 사과만 하셨지만 제 마음은 또 안 그렇잖아요. 시누이가 혹시 저랑 지 오빠가 같이 합심해서 자기를 구박하는 것처럼 말을 하진 않았는지 진짜 어머님 전화 받고 하루 종일 신경이 쓰여서 정말 많이 혼났습니다. 근데 그러다가도 그래 좋은 게 좋은 거지. 푸닥거리는 좀 했지만 이번 일로 얘도 정신 차리고 뭐 기름똥만 잘 컨트롤하고 변기 잘 씻고 뭐 그렇게만 된다면 뭐 다행이지 뭐 이러면서 넘겼는데, 아니 이런 망할, 아니 아까 시누이 외출하고 제가 화장실 들어갔는데요. 또 똥기름이 발려져 있어. 여기저기에 핵똥을 싸놨어. 그 난리를 겪었음에도 청소를 안 하고 그대로 뒀네요. 이게 싸기만 하고. 그래서 그냥 놔둬버릴까 하다가 내일이 비데 점검날이라 제가 어제도 청소를 해놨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똥기름을 발라놓은 걸 보니까 진짜 이걸 보는 순간 어이도 없고 냄새도 그렇고 짜증도 나고 진짜 너무 화가 나서 막 이렇게 소리 지르고 분한 마음에 거기 서서 좀 울먹이고 있으니까 방에 있던 남편이 깜짝 놀라며 뛰어옵니다. 왜 그래? 이러면서 말이죠. 그리고 지금은 남편이 화장실 청소를 하는 중인데요. 온갖 욕이란 욕은 다 하면서 지금 청소하고 있습니다. 아우 냄새! 그런데 뭐 이렇게 하면 또 뭐합니까? 내일 되면 똥기름 발릴 거 뻔한데, 아 진짜 어쩌면 좋을까요? 내 살다 살다 시누이가 싸는 똥기름이 저를 이토록 힘들게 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라는 사연입니다. 그래서 냄새가 나요? 일단 댓글 1번. 더러움을 매번 쓰니 혼자만 참지 말고 그 사진을 찍어서 남편도한테도 보내고 시부모님한테도 보내요. 이래서 역겨워서 못 살겠다고 힘들다고 얘기를 하세요. 2번. 이거 한 7년 전에 제가 약을 먹었는데요. 그 약 제가 먹은 거랑 같은 것 같아요. 저는 병원에서 따로 구매를 했던 기억이 있는데 아무튼 저는 당시 혼자 살았기에 망정이지 이거 완전 더럽습니다. 고기나 기름진 음식을 먹기 전에 그걸 먼저 먹으면 그 고기 먹을 때 생긴 기름 있죠. 그걸 그냥 똥으로 배출해주는 그런 약인데 배 아파서 화장실 가잖아요. 그러면 똥이 아니라 기름만 나와요. 기름만, 기름만 졸졸졸졸졸. 그리고 이게 기름이다 보니 변기 안에서 그 세력을 형성, 그 띠를 두르는데 너무 더럽고 역겨워서 먹고 쌀 때마다 변기 청소했습니다. 이렇듯 내가 싼 거 내 것도 더럽고 역겨운데 그걸 그냥 놔둬? 아, 매너 없는, 아, 토나와. 3번. 저러니까 룸메랑 싸우고 방을 나오지 청소라고는 해본 적도 없을 거고 같이 사는 사람이랑 지켜야 하는 그런 에티켓도 뭐 친구끼리인데 어때? 가족끼리인데 뭐 어때? 그런 걸로 왜 화를 내? 이러면서 그러면서 사는 애예요 얘는.
아, 존트 빡치네. 진짜 짱나네. 4번. 저런 건 개쪽을 줘야 고쳐집니다. 오냐오냐 받아주고 치워주니까 지가 뭐 고칠 필요가 못 느끼는 거죠. 사진을 찍어서 시부모 말고 당신 친정으로 보내요. 나도 엄마 아빠가 귀하게 키워준 딸인데 시누이 똥이나 치우고 있다. 이러면 다 해결됩니다. <laughs> 그렇죠. 5번. 아니 이것도 이거지만 더 어이없는 게 약으로 약 먹고 살 뺀다고 난리치는 애들 보면 참 불쌍하고 한심해 보여요. 아니 그 돈으로 헬스장을 가. 아니 돈 주고 고기 기름 사 먹고 또 그거 뺀다고 돈 주고 기름약 사 먹고 그냥 게으른 거야. 평생 살 못 빼죠. 저래가지고는. 이거 보니까 그거 생각나네요. 저번에 어떤 여자가 화가 잔뜩 나서 글을 올렸는데 헬스 트레이너가 자기를 모욕 줬다 이거야. 내용은 그거였어요. 자기가 열심히 운동을 하는데 살이 안 빠지는 거야. 그래서 트레이너한테 따졌대요. 왜 살이 안 빠지냐고. 그러자 트레이너가 시큰둥하게 아니 먹는 걸 줄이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는 물만 먹어도 찐다고 막 이러면서 따졌거든. <laughs> 그러니까 트레이너가 그게 진짜라면 당신은 인류의 보배다. 당신 몸을 이렇게 연구를 해서 그게 진짜라면 제3세계 기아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다. <laughs> 물만 먹어도 살찌니까. <laughs> 그 얘기했다고 자기를 모욕감을 줬다면서 글 올렸다가 한 5,000명한테 밟히고 글 지우고 도망갔던 그게 생각이 나네요. 아무튼 운동하세요. 운동. 운동이 제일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